올해의 기자상 받으면 shout out 누구 할지.
올해의 기자상?
어.
나는, 나는 피디 되고 싶거든? 그래서 그거 수상소감. 맨날 보면 샤워하면서.
그걸 어떻게 한 거? 해봐, 만약에.
일단 너무 풀로 말하기 너무 창피하니까 그냥 내용을 대충 말해줄게.
어.
그냥 대충 일단 감사하다. 날 키워주신 부모님 너무 감사하다라고 <laughs> 어, 기본적으로 그렇게 말해주고 제가 진짜 어, 씨발 오그라들어서 못하겠어.
어, 기본적으로 shout out 하고
<laughs> 올해의 기자상.
친구들, 가족들 뭐 쫙 사랑한다 얘기하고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서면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나와 같이 꿈을 꾼 친구들에게. 그래서 어, 그 저희가 그런 취지에 취지에 뭘 가져왔냐.
우리 진짜 하자. 바로바로
What's in my 근데 What's in my bag인데 약간 에이에스엠알 곁들이다. 그래서 저희는 카페, 신촌 카페나무.
팅, 시각적 팅글. 아, 이거 몰라?
음...
시각적 팅글 몰라?
아, 네, 무시할게요.
아니 에이에스엠알 기본이야 이거.
네.
시각적 팅글.
미안해, 내 카메라 괴롭하지 말아줘. 지금 카페에 와 있고.
아, 이 언니가 에이에스엠알 잘 모르나 봐.
전문 팅글 유튜버세요?
아니, 뭐 보여줘? 시각적 팅글.
<laughs> 뭔데?
시각적 팅글.
자,
아니 진짜라고.
연우님, 연우님 어디 아픈 것 같고 지금 카페 에이에스엠알부터 해야겠다.
아, 그건 좀.
아니, 다들 이런 거 하잖아.
이게, 이게, 이게 진짜 에이에스엠알이다.
이거 침뱉 아니야, 그냥?
이게 뜬다니까?
난 지금부터 아침에 누구부터 할래?
이거 먼저 해.
나부터? 우리가 이제 어, 오늘 저희가 초청을 받아서 <laughs> 뉴욕타임즈
아, 거기까지 하면 나 너무 수치스러워. 아니, 그만해, 제발.
갓생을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먹어.
부대찌개 먹고 왔잖아. <laughs> 많이 먹었지. 그래서 저희가 가방 에이에스엠알 준비했거든.
일단 내 가방 원래는 가방부터 소개해. 오. 배우들 막 명품백 소개하는 것처럼 진짜 가방에 가방의 명품, 가방의 근본, 백팩의 근본,
대학생의 필수템.
잔스포츠.
진짜 송, 송.
항상 그냥 딱 이렇게 수정 화장은 딱 이게 다고요.
아, 내 친구 진짜. 아니, 이거 쳐야 돼, 막 이렇게. 카메라를 쳐야 돼.
여기 카메라를 쳐야 된다고?
어, 어, 그렇게, 그렇게.
누가 이렇게 에이에스엠알을 해?
아니, 진짜 이렇게 한다니까, 다들.
아니, 이건 <laughs> 기분 나쁘지.
어, 이, 아, 이게, 이게 시각적 팅글이야.
그래? 아, 이겨야?
어, 이거 뭐야.
시험 기간에 먹었던 포도당 캔디가 아직도.
아, 아.
어, 아, 이거 뭐 쓰레기 아니지? 그렇지.
아, 이거야?
어.
아, 잘, 저 선물로 받은 펜 <clears throat> 때 묻었어요.
어, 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 여기서 이제 내, 내 약간 어필이 되는데 책 두 권.
뭘까? 뭐야, 이거? 책이야? 아, 책 케이스구나.
어, 이거 그 누가
왜 이런 걸 왜?
오, 오, 오.
어, 생각했어. 이게 에이에스엠알이야?
아,
어? 이거 뜨면 어떡하냐고? 그냥 공부 접는 거지.
이거 제가 아끼는 것들만 넣어놓고 다니는데요. <laughs> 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건? 이거.
어, 이거 좋다. 아, 이거 진짜.
아, 자료 보내, 빨리. 이것도.
오. 아, 이런 거 근데 진짜 좋다니까.
아, 그래?
실제로 들으면.
저 뜨면 어떡해?
언니, 이거 들으면서 자, 언니.
제가 이렇게 네 권 했습니다.
어, 뭐야? 응? 다이어리?
제가 오월에 알바 그만두고 백수 생활을 좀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낼까 하다가 기록하는 게 중요하다 해가지고 퍼스트, 제 다이어리입니다.
어, 오, 대박.
오월부터 써가지고 지금
일기야?
일기 플러스 이게 시간별로 내가 뭘 하는지 정리
와, 지리네.
열심히 적혀있어요. 이거는 독서 필사책.
와,
저희 학교 필사.
올. 이런 거라니까, 이런 거. 딱 끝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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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 끝이 이제 없어. 이거는 방금 썼던 에어팟.
귀지 떨어진 것 같은데?
어, 야, 너 잘한다. 이렇게? 어. 화이트.
아, 나 너 추구미 알겠다.
뭐야?
에이에스엠알 추구미.
<laughs> 에이에스엠알 주고.
약간 괴롭히는.
어, 맞아. 이런 거.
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야 돼.
야, 똑똑하다.
언니 지우고 올 거야?
어, 네. 어, 냥이. 하면 좋겠다.
언니 이거 진짜 잘 들으라니까?
어, 오늘 들으면서 사?
보성, 우리 아빠 그냥 우리 할머니 집이 보성이야.
그래서 이것만 먹어? 어, 어쩐지 너 저번에도 이거 사오지 않았어?
어.
이것만 먹어.
이게 제일 맛있어. 그리고 이게 제로야.
아, 아, 오.
양치도. 나는 양치를 좋아해.
오늘 찍은 거.
귀여워. 어. 잭.
짹짹.
우리, 우리 뜨면 어떡해?
나가야지, 유퀴즈.
망했다. 망했다. 인생 바뀌겠다.
응.
그다음에 아이패드. 나 아이패드 진짜 더럽게 쓴다? 근데 나 여기 다 깨졌구나.
이 그거네, 완전 판서 그런 느낌처럼. 이거 좋겠다.
그다음에 맥북이 나온
음, 비싸, 비싸.
퍼프, 얼마 전에 쓴 퍼프. 머리끈. 이건 필수죠. 근데 이렇게나 많이 가지고 다니는데 이거밖에 안 써.
와. 야, 좋겠다.
어떡해, 이거 뜨면?
어, 지렸다, 지렸다.
시각적 충격. 어, 시각 미쳤다.
시야 방해 미쳤다, 진짜, 지금.
그리고 마스크. 내장 있어.
근데 너 이거 <laughs> 쓰는 거 맞아?
아, 원래 이제 진짜 끝.
그게 포이고이 접으면 그거 많이 있어 없어?
나 없어, 아마.
너, 야, 이거, 이거.
때려줘.
저희 이제 과제하러 가, 가볼게요.
아,
지금 다섯 시부터 공부하러 모여서 지금 벌써 여덟 시가 됐고.
거짓말.
갈게요. 저희 연우 남자친구 찾고 있으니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형 한번 얘기하고 마무리.
그냥 나는 그냥 키만 크면 돼. 여기까지 할게. 아, 나는 키가 나랑 비슷하면 다 동생으로 보여.
아무리 너보다 나이 많아도.
아, 그니까 뭐 할아버지면 <laughs> 할아버지로 보이지. 아무리까지는 아니고.
뜰 것 같은데?
어떡해.
공부 안 해도 될 듯.
어, 우리 공부 접자.
<laughs> 진짜 이제 안 해. 아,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올리고 공부 시작하자.
응. 갈게요.